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온 가족이 함께 드실 수 있는 오리고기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저같이 훈제오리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어, 그러면은 구하기 쉽겠네요.
그럼요, 구하기 쉽죠. 그리고 간단해요. 프라이팬에 훈제오리를 살짝 구워줄 거예요. 이거 왜 제일 먼저 구워놔야 되냐면요, 살짝 구워서 식어야지 야채하고 같이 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구워 놓는 거예요. 어, 굉장히 맛있는 냄새 나죠?
네.
이렇게 구워서 오리고기를 식혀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쌀 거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게끔 자르시면 돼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뭐 무순 있으면 무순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그 조금 전에 부추 싼 길이로 썰어주시면 돼요. 당근은 좀 단단하잖아요.
네.
그래서 좀 얇게 채를 썰-, 썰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배를 갈라서 안에 씨를 제거하세요. 심을.
사실 있는 재료 아무거나 써도 되죠?
그렇죠. 꼭 이거가 아니에요.
<laughs> 음. 갖은 야채 넣고 오리고기랑 싸먹는 거니까.
음. 그렇죠. 음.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도.
이제 색깔도 또 이뻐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란색 파프리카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맛있는 냄새나.
민수 조용히.
<laughs>
아니, 가족들이 자꾸 들어오면서 음, 맛있는 냄새나. 아,
이렇게 속을 제거해 주세요.
네.
<laughs>
아, 오리고기 냄새가 좀 약간 좋긴 해요. 그죠?
그렇죠. 그냥 대충 썰으세요. 채 썰기. 양파도 조금 넣어볼게요. 오리하고 양파하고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
흰색 양파 써도 돼요?
네, 돼요.
음.
오늘 이 쌈에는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되는 거예요. 양배추. 이것도 있으시면 넣고 없으면 그냥 안 넣으셔도 돼요.
자유로운 요리구먼요.
음. 아니 굳이 꼭 이것 때문에 이걸 하나 살 이유는 없다는 얘기죠.
어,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예뻐요.
그럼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약간 파티 분위기? 음. 그렇게 상차림을 하면 좋아요. 요새 사과 흔하잖아요. 그래서 흔한 또 과일을 하나 넣으면 안에 맛도 있고 달큰해지니까 좀 썰어 볼게요.
삭삭 씹히는 맛이 있죠.
그렇죠. 이렇게 복판에 이제 오리고기를 둘 거니까요. 그냥 바닥에 딱 앉히는 것보다 이런 거를 좀 이용해서 이제 오리고기가 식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놓으시면 돼요.
이쁘게 두는 거 맞나요?
<laughs> 그게 이 오리고기 자체가 반듯반듯하게 잘라져 있지 않잖아요. 아, 좀 봐주지. 근데 정말 맛있겠어요. 그죠? 이렇게 하면 아주 멋진 상차림이 되잖아요.
맞아요.
네, 요거에 곁들여 먹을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판용 겨자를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겨자를 조금 넣고요. <laughs> 그리고 이걸 찍어 먹어야 되니까 약간 물구름 해야 되잖아요. 생수를 좀 넣으세요. 만약에 나는 겨자가 많이 들어가기 좋다 그러면 좀 더 넣으셔도 돼요. 땅콩 버터가 있다면 조금 넣으세요. 그래갖고 잘 으깨주세요.
아, 이게 소스가 있어야지 자꾸자꾸 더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담백해서. <laughs> 응.
많이 먹으면 좋죠.
그럼요. 아, 이게 많이 먹어도 되는 게 오리고기는 고단백 저칼로리예요.
음,
이렇게 해서 상차림에 바로 내도 되지만 저는 오늘 특별히 한번 싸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를 깔고.
음. 고기를 깔고.
엄마 제가 찾아봤는데 오리고기가 비타민 A가 많아서 면역력 향상에 진짜 좋대요.
응. 그럼 요새 딱이네.
그쵸, 면역력 중요할 때니까.
응, 그렇죠. 맞아요.
맛있겠다.
<laughs> 그러게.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넣으면 돼요.
오, 맛있겠다.
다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저도요.
소스에 탁 찍어서. 음,
먹방이네요, 먹방.
음,
저도 먹어도 돼요?
음.
저는 제일 큰 거 먹을래요. 맛있겠다. 따라라따. 자꾸 먹을 때 요새 이 노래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빨리 먹고 싶어요. <laughs>
연말 크리스마스에 가족들과 꼭 한번 만들어 잡수세요. 우리도 오늘 저녁 때 푸짐하게 먹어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